예, 눈물의 감동 기도로 고질병을 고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갈보살이라는 분은 다리에 피부병으로 고생을 했었는데요. 병원에서도 뭐 늘 그렇겠지 뭐 업장병이니까 원인과 치료 방법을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지정맥류와 다리에 극심한 피부병이 있었는데 하지정맥류 아주 징그럽게 뱀처럼 이렇게 꼬이면 그 피가 드러나는, 그리고 극심한 피부병으로 시달렸던 것입니다. 그러, 그러던 어느 날 부처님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제갈보살이여, 죽은 사람도 부처님은 살릴 수 있다는데 어찌 다리에 죽은 피부가 다시 살아나지 못하겠는가. 그런 언뜻 그런 지혜로운 말이 탁 그 생각이 나서 순간적으로 제갈보살은 부처님의 감흥에, 그런 지혜를 주시는 감흥에 깊은 감명을 받게 되었어요. 마음의 심금이 울린 거죠. 한마디로 지극히 감사한 마음으로 매일 백팔 배를 올리며 정성을 다해서 감사와 감동의 염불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때 이런 마음을 갖게 되기까지는 마음, 몸도 괴롭고 힘들지만 그런 마음이 진심으로 우러날 때가 있어요. 정말로 그런, 그 꼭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하는 내심의 요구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염불을 하려고 그러지 말고 이렇게 내심의 요구가 생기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심에서 뭔가를 요구하게 되면요, 진짜 무엇이고 무엇인고 하게 마련이거든요, 그때는. 그리고 오 일 동안 그렇게 열심히 백팔 배를 하면서 염불을 마친 후에 어느 날 꿈을 꿨는데 어떤 하얀 옷을 입은 부인이 나타나서 그래, 애기야, 다리가 아프냐 하면서 다리를 이렇게 슬슬 문질러 주는 꿈을 꿨어요. 근데 아주 굉장히 거기가 아리면서도 기분이 아주 굉장히 좋은 거야. 뭔가 빠져나가는 듯한 느낌도 들고. 그리고 이제 아침에 눈을 떴는데 놀랍게도 다리 피부병이 아주 말끔하게 사라져버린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 제가 아는 도반은 그 단체 염불에 갔었는데요. 샤워장에 들렸다 화장실에 들렸다 샤워장에 들렸다가 나가다가 급하게 막 뛰어나가, 그 시간이 시, 시작될 시간이 되니까 나가다가 그 문고리에 걸려가지고 이 다리, 이 치마, 아니, 저, 저 바지가 쭉 찢어지고 상처가 났어요. 그런데도 바쁘니까 그냥 무조건 뛰어갔어. 그리고 남들이 전부 조용히 앉아 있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딱 조용히 앉아가지고 염불했어요.
그렇게 무려 일곱 시간 동안이나 앉아 있었어요. 밤샘 염불을 한 거죠. 그렇게 이제 염불이 다 끝난 다음에 새벽 네 시에 염불이 끝나게 됐는데, 끝나게 돼가지고 이제 숙소로 돌아와서 잠시 눈을 붙이고 뭐 하려고 들어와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이 다리에 찢어졌던 기억이 딱 나는 거야. 그래서 바지를 이렇게 내리고선 여기 허벅다리 찢어진 데를 이렇게 보니까 찢어진 자리를 누군가가 이렇게 수술을 해가지고 이렇게 꼬매는 거 있잖아요. 꼬매는 수술을 한 거야. 바늘 자국이 다 있고 다 이미 아물어가지고 완전히 끝난 거야. <laughs> 실밥도 꼬, 꼬, 뽑아버리고. 이건 완전히 부처님이 그런 가피를 내려서 한 걸로밖에 볼 수 없잖아요. 자기는 원래 거기 상처가 있었던 사람도 아니고 틀림없이 굉장히 많이 찢어져가지고 바지도 쭉 찢어질 그런 그 날카로운 곳에 확 찢어졌었는데 부처님께서 수술까지 하셔가지고 시공을 초월해서 이걸 다 옛날에 있었던 일로 돌려서 이미 다 아물어붙고, 근데 수술 잘 꼬맸던 자국은 있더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그건 그렇고 제갈보살로 돌아와서 제갈보살은 이 기적 같은 치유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부처님의 가피에 더욱 감사함을 느꼈던 것입니다. 그런 이제 체험을 받게 되니 그렇게 고통스럽고 치마도 못 입고 남들이 보기에 징그러운 이런 다리를 가졌던 것을 다 고쳐지니 얼마나 고맙습니까? 그래서 감동의 마음으로 염불을 계속하게 됐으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실천하면서 이웃 사람들에게 부처님을 믿으십시오, 염불을 하십시오라고 계속 권유를 했어요. 이분은 뭐 이렇게 뭐 어이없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봐가지고 불교를 믿느냐 물어보고 불교를 믿고 뭐, 뭐 염불을 해봤느냐 뭐 그런 경우는 애만 하는 거지 난 기독교 믿는다는데 그걸 강제로 가서 얘기하거나 이렇게 하지는 않았죠. 전혀 기분 나쁘지 않게 이렇게 잘 해가지고 이렇게 부처님께 감사하는 눈물 염불을 눈물로 하는 염불은 제갈보살에게 큰 깨우침과 고질병을 치유하는 치유의 그 가피를 내리신 것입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다리 피부병으로 인한 고통에 시달리지는 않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런 걸 한번 받게 되면요, 이건 그냥 겉으로 드러난 그런 거지만 내면적으로는 굉장히 환희심이 생기게 돼 있어요. 그런 경지에 가면, 그런 경지에 들어서면. 그거는 마치 이런 거와 같습니다. 제가 많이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운전할 때 우리가 운전이 편했나요? 차를 어떻게 될 것이냐, 앞에서 차가 오면 나를 받을 것 같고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오히려 차가, 차가 <laughs> 오히려 고민거리야. 차 시내 가면 어디다 주차를 할까, 어떻게 빼가지고 나올까 생각 걱정이 되잖아요, 오히려. 근데 운전이 숙달이 된 사람이야. 전혀 걱정이 없죠. 잘 운전 잘하고 있으니까 또 멀리 갖다 주차할 데가 없어서 멀리 갖다 대면 나는 걸어서 운동하고 걸어 다니니까 좋다 이렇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렇게 변하는 것입니다. 염불도 마찬가지라서 처음에는 힘들고 어려웠지만 이렇게 행복감, 행복감을 느끼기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행복감이 느껴져야만 그때 이제부터 염불이 재밌어져요. 염불하는 것이 너무나 즐겁고 행복하고 너무너무 행복해서 눈물이 막 나올 정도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적 같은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한테 자기가 직접 한 거니까 얘기하기가 얼마나 좋아요. 내가 직접 실천한 거니까. 이렇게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내가요, 또 그 전에 나 다리 봤지? 그 징그러워. 언니 그렇게 징그러웠잖아. 그런 거 이렇게 요, 닷새 동안 염불 열심히 했더니까 이렇게 없어졌는데, 야, 염불이 대단한 거야. 염불해라. 어, 염불하면 극락도 가고 정말 이게 장난이 아니게 너무나 좋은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그렇게 염불을 권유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 얘기하는 것은 파워가 있기 때문에, 체험이 있고 파워가 있기 때문에 들으면요, 그 사람들도 또 치유를 경험하거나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갈보살의 이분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어, 주게 되는 것이며, 또 염불의 힘과 부처님의 가피를 믿는 희망을 얻는 큰 영감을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가피를 받는 것도 좋고 가피가 없어도 가장 좋은 거는 행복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환희심을 느끼는 것입니다. 가피가 없어도 너무나 행복해. 내가 아주 충만해.
아주 뭔가 가득 찬 것 같은 아주 포만감이 느껴지고요. 근데 이제 또 마구니는 또 이런 거를 합니다. 내가 염불이 잘 돼가지고 포만해가지고 잘 되면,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을 만나서 막 무슨 일을 하면 완전히 잊어버리게 돼요. 또 왜? 포만감이 느껴졌기 때문에. 그럴 때 잘해야 됩니다. 그때 또 계속 유지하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때 그걸 거기서 만족해버리고 그냥, 그냥 세상 세속 사람들하고 똑같이 그냥 그렇게 생활, 생활, 생활하고 완전히 그걸 잊어버리게 되면 이게 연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게 강력하게 하는 것보다도 도랑물처럼이라도 계속 흘러내리게 계속 이어지게 수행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